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오늘은 지금 매일 아마 뉴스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매일 진짜 뭐 어떤 어떤 백신이 사천사백만 분이 들어올 거다, 네, 할 거다, 어, 이런 말들이 들어오는데 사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계약이 됐다 안 됐다, 확보가 됐다 안 됐다. 음,
결국에는 아직까지는 어, 확정적인 건 없으니까.
그러니까 확, 확정적인 건 없고 그냥, 예, 예.
사실 그래서 국민들이 더 불안해할 수도 있어요. 왜냐?
맞아요.
지금 영국도 막고 있고 유럽은 다 막고 있고 시, 미국, 캐나다, 심지어 캐나다는 인구보다 넘어갔어요.
미국, 캐나다까지
근데 아직 우리나라는 막 K 방역이라 해서 되게 많은 말들이 있었지만 막상 지금 뚜껑을 열었을 때는 백신이 언제 딱 들어온다 맞는다 이게 없어요.
그렇죠.
제일 가까운 게 아스트라제네카인데 그건 아직 에프디에이 승인이 안 났어요.
맞아요.
그리고 승인이 안 나고 우리나라 에프디에이 이제 한국 식약청을 통해서 들어올 거예요. 그럼 과연 티비에서 일 상, 이 상, 삼 상, 사 상, 밥상 <laughs> 까지 나오는데 과연 일, 이, 삼 상이 뭔지 간단하게
그냥 저희가 알아야 되는 게 일 상, 이 상, 삼 상 정도만 아시면 돼요. 일 상은 진짜로 그냥 건강한 사람한테 약을 줘봐가지고 얘가 괜찮은지 보는 거예요. 다른 용도가 없어요.
안, 완전 안전성, 안전성.
안전성, 그냥 안전성만.
죽지 않나 이런 거. 어.
예, 그래서 참가 인원도 되게 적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통과 확률이 되게 높아요, 사실. 일 상은 거의 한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통과한다고 되는데 이제 이 상, 삼 상부터가 이제 본 게임이에요. 이 상은 뭐냐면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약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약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이 상도 통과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삼 상. 이제 삼 상이 돼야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해요. 화이자랑 모더나는 그나마 삼 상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어요. 삼 상은 최소한 백 명 이상 정도 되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기존에 하던 치-, 표준 치료 얘네들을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게 있는지.
그럼 과연 백신, 우리가 이전에도 했듯이 독감 백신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이 앞에 왔던 메르스, 사스, 신종 인플루엔자, 왜 그런 거는 그러면 백신이 없냐?
메르스.
어떻게 생각해?
이 백신이 개발되다가 이 전염병이 끝나버린 거예요.
음, 저절로 종료가 된다.
네, 종료가 됐기 때문에 그 백신이 이제 완성되진 않았던 거죠.
그럼 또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걸 생각해. 신종플루는 그럼 어땠어? 이렇게 하는데 신종플루는 어떻게 종결이 된지 알아?
타미플루
그치.
응, 인플루엔자 A.
치료제
근데 타미플루는 원래는 다른 약이었어. 신종플루가 우연찮게 맞아서 치료가 된 거야.
일찍 음,
그래서 가장 빠른 치료법이 보통 예전에 있던 약을 써가지고 보는 거라.
좀 변형시켜서
코로나십구는 어떤 약을 써도 잘 안 맞고, 그러니까 근데 너무 전염력은 크고 하다 보니까 관리가 안 돼서 전 세계적으로 이게 퍼지기 시작해서 백신이 이제 뛰어들기 시작을 한 거지.
그래서 사실 이렇게 이걸 이제 팬데믹 상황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팬데믹 상황에 이런 전염병을 앓았던 것 중에 가장 유사한 사례가 이제 우리가 스페인 flu라고 해가지고, 네, 스페인 독감이라고 했는데 그게 천구백십팔 년이래요.
스페인 독감.
천구백십팔 년. 천구백십팔 년에 우리나라 어떤 상태였는지 아세요 혹시?
조선시대.
아, 조선시대인가?
아, 저희가 이제 저희가 상식은 지금
같은 말이야.
아니, 조선시대 일제 치하.
저희가 저희가 상식선에서는 상당히 취약한 세상이긴 한데요.
아, 저...
그때 이제 스페인 flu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했는데 무려 사망자 수가 오천만 명이었대요. 오천만 명. 그때 당시 사망자 수가. 근데 이번에 코로나랑 조금 다른 건 뭐냐면 일단은 바이러스 타입도 다르고 그때는 그건 인플루엔자 A였으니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그건 이상하게 젊은 사람들 위주로 돌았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이제 에프디에이 삼 상을 통과할 때 백신의 이제 효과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아, 그래도 이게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는데, 우리가 독감 백신 타겟팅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우리가 목표로 하는데 지금 화이자랑 모더나는 뭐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구십몇 프로?
화이자랑 모더나가 임상 삼 상의 연구 결과를 했을 때 그 환자들 팔로우 기간이 얼마인지 아세요?
삼 개월?
백신 다 맞고 이 점 오 개월밖에 안 돼.
음.
평균적으로 이 점 오 개월. 그러니까 어, 삼 개월 이후에 데이터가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되게 불안해하는 거야.
그치, 개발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래서 지금 기업인들이 다 기업에서 계약을 할 때 책임 안 진다는 그 계약서를 쓰고 팔거든. 어쩔 수 없이 그거는 기업한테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국가가 모든 책임을 약간 떠안고 가야 되는데, 또 지금 구독자분들이 되게 궁금하고 불안한 게 뭐냐면 엠알엔에이, 엠알엔에이는 이게 뭔지, 또 아스트라제네카랑 모더나랑 화이자가 다 다르다는 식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과연 왜 이런 말들이 나오는지 한번 <clears throat> 제가 준비했는데, 엠알엔에이는 우리가 알엔에이 메신저를 우리 몸에 넣어주면 인공적으로 우리 몸에서 스파이크 같은 형태의 단백질을 만들어.
맞아요.
코로나랑 똑같은 비슷한.
음.
그래서 우리 몸이 얘를 나쁜 놈이라 생각하고 공격을 한 다음에 항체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연습을 시키는 거구나.
음. 그래서 코로나가 들어오면 면역이 생겨.
음.
근데 아스트라제네카는 보통 백신을 제일 많이 쓰는 건데, 이게 이제 벡터 바이러스, 바이러스 벡터라고도 하는데, 바이러스 안에 코로나를 넣어서 내 몸에 들어왔을 때 이 바이러스를 공격하면서 코로나에 대한 걸 만들어 버리는 거야.
네네.
자, 그럼 장점이 뭐냐?
음.
둘 중에서 장점. 엠알엔에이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아주 빨리 만들 수가 있어. 그래서 일 년이 안 걸린 거야, 지금 만드는데.
음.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로 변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제일 문제는 티비에서도 봤듯이 막 영하 칠십 도
아,
음.
보관이 어렵죠.
보관하고 이동, 이동하고 할 때.
보관이 이제 콜드 체인이라고 이제 그런 말을 하는데, 화이자는 영하 칠십 도, 뭐 모더나는 영하 이십 도를 통해서 옮겨야 된다고요.
수송도 어렵고.
음.
모더나는 냉장 보관, 냉장고 온도에서 삼십 일, 화이자는 해동시킨 다음에 오 일.
음.
근데 해동시키면 다시 얼리면 안 돼.
음.
맞아요.
음.
그게 또 문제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워낙 불안한 구조기 때문에 해동시켰다 다시 얼리면 어떻게 될지가 몰라.
예민한 애들인가?
음.
어. 근데 해동시켰다가 다시 얼렸다가 다시 맞으면 그냥 물백신일 가능성이 많지. 효과가 떨어지니까. 근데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는 뭐냐? 조금 오래 걸려도 바이러스가 직접 들어오다 보니까 강한 항체가 만들어진다고 다들 이야기는 하지. 왜냐면 이때까지 이야기고. 그리고 또 엠알엔에이 바이러스가 가장 문제가 뭐냐?
세계 최초야. 한 번도 안 해봤어.
음.
이번에 어, 코로나 때문에 만든 유일하게 바이러스 백신 만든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 안정성은 알 수가 없지.
최초 개발한 거죠.
또 한 가지 추가할 거는 여기 지금 화이자 백신이랑 모더나 백신을 맞은 연령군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연령군이? 몇 살일 것 같아요? 최소 연령?
성인이지, 성인.
그러니까 화이자는 십육 세고 모더나는 십팔 세야.
십육 세.
그러니까 그 이전의 데이터는
아,
이해는 없어.
없어. 음. 우리나라 취약 아동들은 데이터가 없는 거야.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백신이 들어오면 일단 뭐
맞을 생각이 있으세요?
중국산 백신만 아니면 맞아볼, 맞아볼 생각은 있습니다.
중국산 백신? 아 근데 중국산 백신도 임상 이상은 구십구에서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아, 알 수가 없어요. 중국.
<laughs> 이거 백 퍼센트.
중국은 논문적으로 알 수가 없어.
어?
넌 들어오면 맞을 거야?
저는 아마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일단 맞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차피 의료진들은 그리고 거의 어느 나라든 지금 일체 우선으로 맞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 난, 아,
그래서 사실 백신이 들어온다고 와, 장밋빛처럼 이제 코로나 끝났다는 사실 아니에요. 결국에는 코로나가 끝나려면 치료제가 나와야 됩니다. 치료제가. 음. 아무쪼록 너무 지금 백신에 대한 걱정하지 마시고, 아직까지는 세계에 진짜 좋은 사람들이, 좋은 머리를 가진 사람들이 노력해서 만든 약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이야기가 없으면 정부의 권고에 따라서 백신은 맞아주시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그래도 코로나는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스크랑 생활 반역, 그리고 사회적 거리 띄우기, 개인 위생 같은 거는 꼭 잘 챙겨주셔야지 저희 닥터썰전 오래 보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아니면 육 개월 정도에 저희 정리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닥설하세요!
닥터하세요.
닥살하세요!